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아, 오늘은 애플 아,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아, 지난주 금요일 날 애플 아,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를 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 해외 언론에 아주 많이 보도가 됐는데, 제가 지난 주말에 어디 작은 어, 투자 클럽에 강연을 갔었는데, 그 젊은 투자가 한 분이, 그러니까 작년 이후로 미국 투자 서학개미로 활동을 많이 하신다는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매달 월급을 받으면 아, 애플을 한 주씩 샀는데 아주 최근에 주가 상승이 좋아서 너무 뿌듯한데 지금 이 가격에서도 아, 사야 되는지. 그래서 이제 저는 뭐 당연히 펀더멘탈하게 보면 사야 된다고 아, 얘기를 아, 해야 되지만 조금 제가 멈칫했었어요. 그래서 실제 제가 좋아하는 이제 이, 이항영 교수가 그런 얘기를 하죠. 애플과 연예인 걱정은 뭐 할 필요가 없다. 근데 이제 시총이 삼조 달러, 주가가 백구십 달러를 넘어가서 우리가 이번 기회에 한번 valuation을 한번 점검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래서 특히 우리가 시장에서 마치 애플을 아이폰을, 음, 주로 하는, 어, 그 하드웨어 회사로 많이 생각하는데, 가장 큰 착각이 애플은 기업 가치의 핵심이 서비스 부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제가 이제 꼼꼼히 한번 설명을 아, 드리겠습니다. 애플이 아, 천구백팔십 년에 상장이 됐죠. 그래서 제가 삼십구 년 동안, 그러니까 아이피오를 한 이후로 삼십구 년 동안 주가를 복리로 계산을 해보니까 연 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대단합니다. 거의 사십 년 동안 매년 이십 퍼센트씩, 이십일 퍼센트씩 주가가 복리로 상승했다. 물론 이제 배당을 조금씩 주는데 배당 수익률은 이제 일 퍼센트가 안 되죠. 그래서 대부분은 성장과 기업이익의 증가와 자사주 매입 소각을 통한 주주 환원으로 이제 주가가 올라갔고, 어, 실제 뭐 큰 계기가 됐던 게 스티브 잡스가 컴백을 해서 이천일 년에 아이포드를 만들고 그로부터 육 년 후인 이천칠 년에 아이폰을 론치한 게 가장 큰 계기가 됐고, 그 이후로 뭐 아이패드, 뭐 애플워치 여러 가지 제품이 나왔는데, 이천십일 년 스티브 잡스가 타계하고 팀 쿡이, 어, 세상에 많이 안 알려졌던 그 내부 관리자, 특히 뭐 엔지니어 출신이긴 하지만 씨오오, Chief Operating Officer를 했던 팀 쿡이 취임하고 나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그 이후로, 이분 이후로, 취임 이후로 애플의 기업 가치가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습니다. 특히 최근에 주가가 더 많이 올랐죠. 그리고 여기 이제 제가 빨간 박스로 표시한 것처럼 이천십육 년에 아, 워런 버핏이 주가 한 이십 달러 수준부터 애플 주식을 아, 본격적으로 매입하기 시작했고, 특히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 아, 주가가, 애플 주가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백삼십 달러까지 빠졌을 때, 여기 이제 주가 그래프를 보면 시총이 아, V자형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 이제 애플, 아, 그러니까 스티브 버, 아, 워런 버핏이 본격적으로 또 주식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이분은 자기가 좋아하는 기업은 추격 매수는 안 하고 기다렸다가 마켓이 패닉할 때 이제 주식을 사는 모습을 보이는데, 애플이 우리 빅테크 중에서도 되게 특이한 게 에이아이 테마주가 아닌데도 금년 들어서만 시가총액이 천삼백조 원이 추가로 아, 그 add가 됐다, 붙었다. 그러니까 뭐 천삼백조 원 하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오백조 원이 좀 안 되니까 삼성전자 시가총액의 한 이 점 오 배가 금년만, 그, 그, 금년만 이제 추가로 시총이 붙었다는 얘기인데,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 알파벳, 메타, 마이크로소프트는 에이아이라는 그 용어를 경영진이 설명을 하거나 큐 앤 에이 할 때 오십 회 이상 사용했는데, 애플은 거의 경영진이 아, 에이아이를 언급을 안 했는데도, 어, 주가가 이렇게 오른 것은 뭔가 구조적인 펀더멘털한 큰 흐름이, 아주 좋은 그런 흐름이 있는 게 아닌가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빅테크 다섯 개, 테슬라, 엔비디아, 넷플릭스까지 합쳐서 Magnific, Magnificent, 어, 에잇, 그래서 어, 뭐 막강한 팔 대 종목이라고 미국과 그 다음에 삼성전자를 여기가 이제 시총, 그 다음에 앞으로 사 분기 일 년 동안 예상 이익을 기준으로 한 퍼, 그 다음에 과거 십 년 동안 연평균 주가 상승률을 제가 여기 보여드리는데, 애플이 시총이 사천억 조쯤 되죠. 그러니까 삼조 달러. 그리고, 어, 그 퍼가 이, 이 기준으로 하면 올해 한 백삼십조 원쯤 이익이, 아, 난다고 보고 있으니까, 아, 퍼가 한 삼십 배. 그 다음에 과거 십 년 동안은 주가가 과거 사십 년보다 더 급상승해서 연평균 이십칠 퍼센트. 근데 이제 미국의 대표적인 이 팔 대 기업은 거의 예외 없이 과거 십 년 동안 연평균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과거가 미래를 얘기하진 않지만, 삼성전자는 지금 뭐 퍼가 반도체 사이클이 바닥을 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피이알을 미국 기업의 피이알와 비교하는 거는 공평하진 않고, 어, 십 년 동안 연평균 주가 상승률이 삼성전자가 연 십일 퍼센트, 배당을 한 이 퍼센트 주니까 주주 총수익률은 한 십삼 퍼센트 되는데, 대한민국에서는 뭐 거의 최고 블루칩 중에 가장 높은 수익률이지만 미국 빅테크, 테슬, 테슬라, 엔비디아 이, 여기에는 많이 못 미친다. 여기 보면 주가 상승률을 보면 테슬라, 엔비디아가 한 각각 사십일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연 기준, 어, 되게 높고, 오히려 진짜 최고의 인력을 가진 비즈니스 모델이 튼튼한 알파벳이 피이알가 이십일 배고, 그 다음에 과거, 아, 십 년 주가 상승률이 좀 낮은 오히려 연평균 십구 퍼센트니까 조금 저평가된 게 아닌가 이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우리가 이제 애플 주가 valuation을 논의할 때 논쟁이 크게 이제 세 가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잘못 생각하거나 하여간 여러 가지 수급 문제 때문에 애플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첫 번째는 우리가 언론도 그렇고 애널리스트도 그렇고 많은 투자가들이 너무 하드웨어, 아이폰의 매출에 우리가 집착을 한다. 아, 근데 실제 애플의 기업 가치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은 어, 고수익, 마진이 매출 총이익이, 총이익률이 칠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꾸준한 성장을 하는 서비스 부문인데, 이 부분을 우리가 너무, 어, 좀, 어, 무시하는, 과소평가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질문을 제가 드려보고, 두 번째는 그 테슬라와 마찬가지인데 애플을 미국 기관 투자가들이 아주 그 underweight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주가가 올라가면 추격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딜레마에 빠지는 상황. 이것이 뭐 당장 변하진 않고 오히려 기관 입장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이제 그동안 많이 강조했지만 애플은 아주 주주 친화적이어서 최근에 들면 매년 백삼십, 사십조 원을 자사주 매입 소각에 직접 투입해서 주식 수의 삼, 사 퍼센트를 없애는, 그러니까, 아, 상장 주식 수를 없애는, 아, 그런 주주 신뢰 정책을 십 년 이상 해와서 주주의 신뢰가 뒷받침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level up이 되는, 피이알가 올라간다는 얘기죠. 그런 양상을, 아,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플의 서비스 부분이 뭐 과연 얼마큼 대단하느냐 그런 질문을 하실 텐데, 매출 기준으로 연 백조 원이 이미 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기라성 같은 기업인 인텔이나 보잉의 연 매출액보다도 크고, 애플 서비스 부분만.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많이 애용하는 나이키, 그 다음에 넷플릭스의 매출, 두 회사의 매출을 더해야지 애플 서비스 부분의 매출만큼 된다. 한 팔백억 달러, 아, 원화로는 한 백조 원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이게 별도로 설립이 돼 있으면 시가총액이 뭐 거의 이조 달러에 육박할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아, 알파벳보다는 시총이 좀 작지만 아마존 정도의 시총이 될 수 있는 게 서비스 부분이고, 제가 이제 그 얘기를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페이지를 보면 금년 들어서, 어, 올 하반기 칠월부터 내년 유월까지 일 년 동안 놓고 보면 이제 애널리스트들 평균치를 보면 그 애플 서비스 부분이, 아, 애플이 전사적으로 한 천억 달러, 백삼십조 원의 이익을 낼 것 같은데, 실제 그 애플의 매출 총이익률이 워낙 높기 때문에 칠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하드웨어 부분이 삼십칠 퍼센트. 그래서 우리가 비용을 배분을 해보면, 어, 천억 달러 순이익 중에서 서비스 부분이 오백십억 달러, 오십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나머지 사십구 퍼센트는 하드웨어. 그러니까 실제 서비스 부분이, 아, 이익이 더 큽니다. 근데 우리가 valuation을 할 때 서비스 부분은 제가 여기 앞으로 한 몇 분 동안 설명을 드렸지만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해서 valuation을 높게 줘야 돼요. 그래서 오백십억 달러 순이익 추정치에 PER를 삼십오 배를 곱하면 일조 팔천억 달러가 사업부문 기업 가치가 되고, 하드웨어는 사백구십억 달러에다가 좀 더 낮춰서, 하드웨어니까 조금 변동성도 있고 그래서 valuation을 낮추, 낮춥니다. 근데 뭐 결국 이걸 통해서 애플의 생태계가 있는 건데 스물다섯 배를 곱하면 일조 이천억 달러. 그래서 두 사업 부문을 크게 더하면 삼조 달러여서 지금 애플의 주가가 어떻게 보면 페어하게 적정하게 평가됐다는 얘기를 할 수 있고, 우리가 이제 그 어떠한 그 회사를 valuation 할 때 예측 가능하고 안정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시장은 프리미엄을 줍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애플의 일 분기 서비스 부분의 이익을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십 년 동안 보면 꾸준히 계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서 어, 연간 매출액만도 백조 원이 넘지만 예측 가능성이 높은 게 우리가 프리미엄을 줘야 되고, 크게 보면 이제 애플의 매출을 여기 그림에서 다음 페이지에서 보시다시피 이천일 년부터 사업 부문별로 그 나눠 보면 매출 중에서는 애플 서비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 하드웨어가 팔십 퍼센트예요. 하드웨어가 훨씬 크지만 서비스의, 아, 순이익률 마진이 높기 때문에 이익 기여도는 거의 똑같다. 오히려 서비스 부분이 좀 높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드리고, 여기 이제 다음 페이지는 애플의 손익계산서를 우리가 직접 들어가서 매출 총이익률을 계산해 보면 프로덕트는 하드웨어 제품이고 여기에는 뭐 아이폰, 아이패드, 뭐 애플워치, 뭐 맥 이런 게 다 포함이 되죠. 여기가 하드웨어 매출 총이익률이 삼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서비스 부분의 매출 총이익률은 칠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도 소프트웨어 부분은 어, 매출 총이익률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된다고 하죠. 그래서 전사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영업이익률인데 서비스 부분이 엄청 많이 기여를 한다. 근데 이제 우리가 애플을 아이티 기업이 아니고 consumer 필수 소비재 기업으로 좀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그런 얘기가 미국에서 좀 나오고 저도 거기에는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잘 아는 피앤지, Procter and Gamble, 네슬레, 펩시, 코카콜라, 뭐 코스트코 이런 것들이 포함된, 기라성 같은 다국적 기업이 포함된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valuation이 시장보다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피이알가 보통 한 적게는 십팔 배에서 한 이십 배쯤 되거든요. 시장보다 성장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valuation은 프리미엄을 주는데 그게 안정성, 예측 가능성 때문인데 애플의 서비스 부분은 우리가 보통 하는 필수 소비재보다 성장성은 높고 좀 더 예측 가능성은 비슷하기 때문에 훨씬 높은 프리미엄 valuation을 줘야 된다. 그리고 독보적인 입지를, 어, 어, 그 구축하고 있죠, 서비스 부분이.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첫 번째 논쟁거리인, 아, 서비스 부분의 기업 가치가 얼마냐, 일조 팔천억 달러. 그러니까 전체 애플 전사 기업 가치 시가총액의 한 육십 퍼센트를 우리가 생각하면 되고, 두 번째, 기관 투자가들이 애플을 계속 underweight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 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실제 여기 이제 애플의 톱 텐 주주 리스트인데 이 등인 Berkshire Hathaway, 워런 버핏 회사가 오 점 팔 퍼센트를 들고 있고, 이티에프인 Vanguard, BlackRock, 에스에스지에이, 그다음에 지오드라고 이거 Fidelity의 이티에프 인덱스 펀드입니다. 이런 데들을 빼고, 그다음에 노지스가 아, 수, 아, 노르웨이 국부 펀드인데 여기는 뭐 allocation을 하는 데인데, 그러면 액티브하게 아, 그, 그, 애플을 좋아해서 allocation 한 데 중에 톱 텐에는 Fidelity 에프엠알하고 T. Rowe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캐피털이나 웰링턴, 엠에프에스 이런 기라성 같은 미국의 큰 펀드들이 여전히 애플을 underweight해서 주가가 올라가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딜레마, 그러면서 주식을 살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주주 환원 얘기를 제가 뭐 지난 한 이 년 동안 계속 했는데, 애플은 지난 한 십여 년 동안 한 일조 달러를 주주 환원을 했어요. 배당을 일부하고 대부분은 아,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해서. 그래서 최근에는 여기 이제 파란 박스로 표시된 것처럼 최근 한 이, 삼 년 동안은 연 백사십조 원, 그러니까 시가총액 지금 삼조 달러를 기준으로 해도 한 삼, 사 퍼센트, 그러니까 매년 삼, 사 퍼센트씩 주식을 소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식수를 없애서 나머지 주주들의 기업 가치를 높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그러한 꾸준한 그 노력이 결국 그 현재 애플 시가총액 삼조 달러를 만들었고, 우리가 좀 더 길게 십 년 데이터를 갖고 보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십 년 동안 보면 애플은 여기 이제 파란, 빨간 박스를 보시면 십 년 동안 순이익은 어, 총 백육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는데, 상장 주식 수를 삼십사 퍼센트로 줄이니까 매년 삼십사 퍼센트 줄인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주당 순이익은 순이익 증가율보다 훨씬 높은 삼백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 그 다음에 과거 십여 년 전에는 퍼가 열세 배, 열네 배였는데 주주들의 신뢰가 뒷받침이 되면서 퍼가 이십오 배, 삼십 배가 되면서 연평균 주가는 지난 십 년 동안 구백 퍼센트, 한 열 배 정도 올랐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높은 이익 증가율, 두 번째는 주주 환원인 자사주 매입 소각, 네, 세 번째는 주주의 신뢰가 뒷받침되는 거버넌스의 개선으로 퍼가 구조적으로 높아지는 level up re-rating을 이제 거쳐서 현재 애플에 왔다. 그래서 이제 요 영상은 valuation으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 한 일, 이 주 내에 애플의 성장성에 관련된 영상을 제가 아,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